찾아라. 이 튼튼 음식 활동지 활용법. 돋보기로 우리 집의 이를 튼튼하게 하는 도구와 음식에는 무엇이 있는지 찾아보는 놀이를 해보세요. 가족들의 이를 관찰해보고 상태가 어떤지 이야기를 나눠도 좋습니다. 돋보기에 셀로판지를 붙여주세요. 책 돋보기로 활동지 위에 있는 그림과 똑같은 음식을 찾아보세요. 활동지 위에 있는 그림을 가리고 숨어있는 음식을 찾아보세요. 찾은 음식들이 있는 이는 어떤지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돋보기를 눈에 더 가까이 대고 보면 숨은 그림을 한꺼번에 볼 수 있습니다. 충치세균이 사라지기 위해서는 이를 언제 어떻게 닦아야 하는지 알려주며 올바른 방법으로 이를 닦도록 지도해주세요. 앞니 바깥쪽을 위아래로 골고루 닦아요. 앞니 안쪽을 칫솔을 세워서 안에서 밖으로 골고루 닦아요. 어금니 바깥쪽을 둥글게 골고루 닦아요. 어금니 씹는 면을 앞뒤로 골고루 닦아요. 어금니 안쪽도 골고루 닦아요. 혀도 부드럽게 닦아요. 칫솔을 혀 깊숙이 넣지 않도록 지도해주세요. 이에 좋은 음식을 많이 먹고 이를 잘 닦기로 약속해요.